이렇게 해놓고 애들하고 잠깐 인사하고 저로 들어가서 마무리할 겁니다.
테스트는 만약에 한다면은 오늘 수업 끝나고 난 다음에 저녁에 계획적으로 해봐야 되겠네.
예, 한번 댁에서 이제 비추는 용도와 디스플레이를 한번 해보시는 거죠.
지금 내가 그 방에 안 들어가지지?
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지금 삼 학년 일 반이가
예, 일반입니다.
플레이만 하면 되네.
예.
오케이.
얘들아, 소리 잘 들리나? 음, 소리 잘 들리네. 어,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로 저쪽 들어가서 한번 보고, 어, 밥 먹고 왔어? 밥을 왜 벌써 먹었어? 열한 시 사십 분인데. 음, 이제, 어, 남은 시간 동안 레이더 조금 더 살펴볼 겁니다. 레이더 좀 더 보고 점심 식사하러 갈게요. 그래. 쌤들도 요즘에 저기 학생 식당 가서 밥 먹거든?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마주보고 안 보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앉아서 밥 먹어. 그래, 좀 추워서 옷 좀 입을게. 자, 설마 첫날인데 수업하시나요? 라고 이제 다른 반에 막 댓글 올라온 게 있네. 응. <laughs> 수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얘들아, 지난, 아, 그, 우리가 뭐 학교를 다니는 동안 누누이 얘기를 이렇게 여러 번 우리 했지만, 아, 이 시간에 배우는 게 당장 내가 뭐 이걸 배우면 막 돈을 더 벌 수 있고 이런 게 아니거든. 근데 이걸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긴 그래. 요거를 하나를 이렇게 하나하나 채워가면서 배를 타면서 돈을 벌겠지? 그지? 그거를 모아가지고 나중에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는, 시작할 수 있는 베이스가 될 거야. 그래서 요거를 잘 배워놓으면 앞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때 이게 또 도움이 되고 또 좀 더 베이스가 되고, 그러니까 한번 들을 때 제일 잘 해놓으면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도 어, 나중에 공부를 할 때도 도움이 될 거야. 근데 이 시간을 그냥 집에서 대충 듣고 대충 넘기면 어, 선생님은 솔직히 상관이 없어. 나는 선생님은 너희들한테 알려줘야 될 걸 준비해서 최대한 알려주고 시간이 지나버리는데 너희들은 안 듣고 그냥 흘려버리면 결국에 그 시간은 별로 이렇게 의미가 없어. 음, 사실은 티도 잘 안 나. 근데 나중에 본인이 혼자 그 업무를 담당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을 때 모르게 되지. 그러면 누군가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거기 있는 사람이 너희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는 사람이다. 그러면 어, 그러면 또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음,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그걸 몰라서 내가 아쉬운 순간이 생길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하나하나 한번 잘 들어봐. 자, 조금 더, 조금만 하고 마-, 마찬가지로 수업한 내용 사진 찍어서 올리고 그렇게 해서 이번 시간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면 빼가지고 저쪽으로 안으로 들어갈게요. 어, 뭐 엄청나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음, 천천히 한번 짚어줄 테니까 같이 봅시다. 자, 다들 이제 시뮬레이터 또 집중할 준비가 됐죠? 자, 준비가 되셨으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range scale vector 관한 이야기 했었고, 아까 보니까 이 학생들 필기를 좀 잘했던데, 그 지원이하고 유지원이하고 저 시호하고 채은이 이렇게 한 세 명 정도 좀 필기를 잘했던데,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필기했는지 한번 보시고 필기를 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본인들 재산이 될 거니까. 자, 쌤, 말은 잘 들리죠? 목소리 좀 크게 안 해도 괜찮죠? 이 정도면 잘 들리나요? 예, 잘 들립니다. 그러면 계속 할게요. 예. 자, 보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nose up, head up, course up 있는데 지금 이 베이스 화면은 nose up입니까? 어떤, 어떤 디스플레이 상태입니까? 요것만 보면 힌트를 줄게요. 이렇게. 음. 어떤 디스플레이죠? Nose up, head up.
어, head-up 좋습니다. Head-up입니까, 형민아? 지금 여기 삼백삼십 도 이렇게 되는데. 어. 이거 혹시 이거 north up 아닙니까? 자, head-up으로 바꿔볼게요. 자, head-up은 본선에 이백삼십육 점 사 도가 가리키는 게 바로 이게 지금 노, 이게 head-up이죠. 네. 자, head-up. Head-up을 하게 되면 본선 지금 좌측 우측에 이렇게 막 섬들이 많은데 요 상황이 그대로 이렇게 보입니다. 맞죠? 본선 좌측과 우측 전방에 이런 섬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 상황이 그대로 여기에 표현이 됩니다. 이게에서 이게 바로 head-up이 되겠죠. 자, 그런데 좀 레인지 스케일 좀 낮출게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어, 본선 좌현과 우현에 섬이 각각 한 개씩 있는데 이게 지금 보면 좌현과 전방, 우현에 이렇게 섬이 있죠. 자, 멀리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섬들이 있는데 이 섬들이 실제로 화면에 이렇게 지금 디스플레이가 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어, head-up입니다. Head-up을 하면 좋은 건 연안항해일까요? 대항항해일까요? 어, 저도 연안항해를 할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연안항해를 하면 내가 지금 이렇게 당직 사관의 시, 시각이라고 볼게요. 당직 사관이 레이더를 보다가 위를 보고 이렇게 주변을 살펴보겠죠. 살펴봐야 되는데 이렇게 밖을 보다가 바로 이렇게 들어가기 좋은 건 head-up입니다. 근데 head-up을 하게 되면 본선은 현재 지금 이 방향으로 보고 있죠. 이백삼십육 점 사 도를 보고 있는데, 어, ECDIS를 보면 어? 이 방향으로 보지 않고 지금 디스플레이가 north up으로 되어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어, ECDIS와 이 두 개를 연동할 때는 불편함이 있지만 외부 화면을 보면서 레이더를 볼 때는 head-up이 훨씬 편리합니다. 자, 이 상황에서 만약에 north up을 딱 바꿨다. North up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 어, 본선 벡터가 이백삼십육 점 사 도를 향하면서 아랫방향을 향하고 있죠. 근데 본선은 아랫방향으로 이렇게 향하는 걸 나타내는데 실제로 나는 요 방향으로 이렇게 그대로 가는 걸 보여주니까 이게 이백삼십육 점 사 도지만 실제로 요 두 가지 비주얼과 실제로 내가 보는 본선 바깥 상황과 요 레이더 두 가지를 비교하기에는, 어, north up은 다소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레이더 상황과 요 ECDIS 디스플레이를 비교하기에는 동일한 화면이기 때문에 north up이 훨씬 편리하겠죠. 자, 다시 지금 이백삼십육 점 사 도를 향하고 있는 이 상황이 ECDIS에서는 그대로 표현이 되고 있죠. 자, 그래서 north up을 쓸 때와 head up을 쓸 때 두 가지 차이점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연안항해 관련된 내용으로 이비엘과 브이알엠을 써야 되는데요. Electronic Bearing Line, 그 다음에 Variable Range Marker인데, Variable Range Marker, 그 다음에 Electronic Bearing Line, 이 두 가지인데요. 이비엘과 브이알엠을 이용해서 어, 여러분 위치를 내는 방법 혹시 알고 있습니까? 음, 요 부분 수행평가, 일 차 수행평가, 이 차 수행평가 해야 할 내용인데 일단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얘기를 더 하고요. 여러분, 오늘 핵심이 이겁니다. True motion과 relative motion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나요? 이 두 가지를 바꾸면 어떤 현상이 이렇게 일어나죠? 어? 딱히 눌러도 head up, north up처럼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자, true motion과 relative motion의 차이점에 대해서 칠판에 설명할 텐데 잘 알고 있는 사람 있습니까? 자, 여러분, true motion과 relative motion 어떤 차이가 있다고 배웠습니까? 실습선에서 다 해봤죠? True와 relative의 차이. 어, 여러분, 이거 이번 시간에 요것만 좀 잘 잡아도 충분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볼게요. 우리 어, true motion과 relative motion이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어, 요거는 실제 움직임을 그대로 나타내고 요거는 상대적인 움직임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레이더에서 true motion, relative motion 두 가지를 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음. 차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두 가지를 변경했을 때 레이더 화면에서 나타나는 차이 한번 설명을 해볼 사람 있습니까? 음, 어, 채연이 대답했는데 본선이 안 움직이는 거는 어떤 모션인데요? 본선이 움직이지 않는 것. 그렇죠. 정덕이 잘 대답했는데 relative motion부터 설명을 하게 되면 상대적인 움직임입니다. 본선이 가운데 점이 있고 본선의 속력이 십 노트라 할지라도 relative motion을 설정해 놓으면 어, 타 선박이 똑같이 십 노트로 움직인다 해도 이 화면상에서 relative motion 했을 때 움직이는 것은 상대선만, 상대선이 움직이고 본선은 그대로 있겠죠. 왜냐하면 본선이 그대로 고정된 상태에서 원래 실제로 두 선박은 요렇게 움직이는 상태입니다. 맞죠? 네? 실제로는 두 선박이 그대로 움직이는데 내가 상대적으로 모션을 설정하게 되면 요렇게 움직이는 상태에서 이렇게만 됩니다. 맞죠? 왜냐하면 점점점 가까워지는 것을 상대적으로 표현하게 되면 이렇게 접근하는 게 되겠죠. 여기까지는 이해됩니까? 우리 지난 학기 때 이 부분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했는데 여기까지는 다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어, true motion을 하게 됐을 때 true motion은 방금 설명한 이거죠. 이게 바로 true motion입니다. True motion이고 이게 relative motion인데 true motion을 하게 되면 레이더 화면상에서 본선도 같이 움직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실제로 이 화면을 관측을 해야 되는데 모션이 움직여 버리니까 내가 관측하는 화면이 점점점 뒤로 넘어가는 것처럼 상대적으로 보이겠죠. 자, 그래서 되게 불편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relative motion을 설정해 놓고 본선 벡터만 육 분, 상대선도 육 분 벡터를 함께 설정을 해 놓으면 내가 가는 움직임을 이렇게 볼 눈으로 실제로는 안 움직이지만 가는 것 같은 방향과 어, 속도를 가늠할 수 있는 벡터가 이렇게 나타나죠. 벡터가 나타나기 때문에 상대선 벡터도 띄워놓고 이 상태에서 true motion을 하게 되면 어, 그대로 같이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화면은 뒤로 넘어가 버리겠죠. 그런데 relative motion을 하게 되면 화면에 내가 탐지하는 이 화면을 그대로 고정 픽스 시키고 본선도 센터에 고정되어 있고 요 친구만 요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두 선박은 다 십 노트로 항해하고 있는 중이다.
요거 다 이해되세요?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습니까? 괜찮으시죠? 음, 좋습니다. 우리가 지난 학기 때 true motion과 relative motion, 그 다음에 본선과 상대선 벡터의 합성을 통해서 진침로와 진속력까지 파악하는 게 지난 시간에 사실 핵심이었습니다. 지난 학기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요거 가지고 우리가 첫 시간에 설명했던 것처럼 요렇게 됐을 때 가장 가까워지는 점이 여기다. 그러면 이때의 거리가 바로 distance 씨피에이고, 그러면 지금 현재는 요렇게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데 요때가 된 이 상황까지 내가 몇 분 뒤, 이 선박이 육 분 뒤, 십이 분 뒤, 십팔 분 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 점에서 우리가 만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얼마인가? 뭐 십팔 분이 될 수도 있고 이십일 분이 될 수도 있고 이십사 분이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시간이 갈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을 확정 짓고 그때 점까지의 거리와 시간을 아는 게 우리가 알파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 relative motion과 true motion 때문에 지금 잠깐 나와서 설명을 한 건데 다시 들어가서 볼 겁니다. 다른 기능 조금 설명 더 하고 마칠게요. 지금 수업하는 내용 필기 잘 해놓으셨죠? 좀 이따 질의응답 시간 가지면서 필기하신 내용은 사진 찍으셔가지고 댓글로 바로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자, 레이더 조금만 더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여러분 봅시다. 어, 그래서 true motion과 relative motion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요거는 fixed motion입니다. 둘 다 안 움직여요. 둘 다 안 움직이는 거라서 요거는 조금 centered display라고 되어 있는데 요 기능은 실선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고요. True motion과 relative motion 두 개를 이용하십시오. 자, 여러분 true vector랑 relative vector 있는데 요 두 가지 차이점도 비슷하겠죠? True vector는 본선의 실제 침로와 속력에 비례한 벡터의 크기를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Relative를 하게 되면 사라져 버립니다. 사라져 버리는 대신에 상대선의 벡터와 함께 표현이 될 텐데 지금 상대선 벡터가 여기 정도에 나와야 되는데 지금 시뮬레이터 안 켜서 그렇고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True 벡터와 relative 벡터가 있는데 true 벡터로 설정한 상태에서는 본선 벡터를 그대로 표현해냅니다. 빨간색 벡터 맞죠? 이게 지금 육 분으로 설정된 벡터입니다. 근데 어, relative를 하게 되면 본선의 벡터가 사라집니다. 이게 사라지면서 상대선의 벡터와 함께 합성한 걸 그대로 표현해낼 거예요. 그래서 본선 벡터, 진 벡터와 상대선 벡터가 있더라도 relative를 눌러버리게 되면 본선 벡터가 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합성된 벡터를 이쪽에서 나타낼 거다 하는 거. 그래서 벡터의 설정에 관한 이야기. 예, 여기까지. 아, 이비엘, 브이알엠이 있는데 요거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이비엘하고 브이알엠으로 위치 낼 때 어떤 방법들이 있었죠? 레이더 화면 보고 한번 채팅창에 띄워볼래요? 이비엘과 브이알엠을 활용한 어, 열한항에서 본선 선위를 측정하는 방법 어떻게 활용할 수 있었죠? 채팅창에 한번 띄워보겠습니까? 이비엘과 브이알엠을 활용한 위치 내기. 이비엘과 브이알엠으로 위치 내기 어떤 게 있었을까요? 자, 여러분, 그 연안항해 수행평가, 아, 저기, 선위 측정 수행평가를 그 연안항해 시간에 배웠던 그 측정하는 방법을 갖고 할 건데, 어, 특정 물체의 거리와 방위를 측정한 뒤 이비엘과 브이알엠이 겹쳐짐을, 겹쳐지는 점을 선위라고 측정했다. 어, 맞습니다. 오, 좋아요. 자, 그러면 레이더에 있는 이비엘과 브이알엠으로 영상을 갖고 본선의 선위를 측정할 수 있으시겠죠? 자, 요 방법 기억나세요? 자, 본선이 이렇게 있고, 만약에 어, 요런 육지 지형이 있다고 봅시다. 이렇게 뭐 섬도 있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브이알엠을 이용하는 것은 거리를 측정하고 이비엘은 방위를 측정하죠. 그러면 본선에서 여기 있는 등대가 하나 있다고 봅시다. 등대를 만약에 이 마일로 측정을 했어요. 자, 그러면 요 이 마일 컴퍼스를 가지고 이 마일짜리 원을 그었죠. 그러면 요 이 마일을 다시 중심을 여기다 잡은 다음에 중심을 잡고 본선을 향해서 이렇게 이끌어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거리에 의한 하나 도출을 했죠. 거리에 의한 거. 자, 그 다음에 이비엘로 내가 이 친구를 삼백삼십 도로 관측했다. 그러면 삼백삼십에서 마이너스 백팔십을 한 백오십 도의 요에서 섬의 센터 또는 요 중심이 아니라 만약에 중심에 등대가 있다면 가능하겠지만 끝단을 이렇게 관측했다면 만약에 관측한 이 각도, 요 각도를 우리가 활용할 수 있겠죠. 레이더. 레이더 영상에는 육지 영상이 시커멓게 그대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젠 이 방향이 만약에 삼백십 도다. 그러면 삼백십 도에서 백팔십을 뺀 백삼십 도를 그대로 맞춰주면 우리는 방위에 의한 위치선 하나를 낼 겁니다. 요것과 요것이 만나는 점이 바로 본선의 fixed position이 되겠죠. 맞죠? 그래서 요 이비엘과 브이알엠을 활용한, 어, 선위 측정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어, 그걸 브릿지별로 팀별로 평가하는 것까지 할 겁니다. 음. 자, 방금 한 내용은 여기 우리 항해기초 책 없는 사람 있을 텐데 여기서 음. 자, 열한항의 백이십사에서 백삼십일까지를 보시면 여러분 이미 다 배웠을 겁니다. 방위에 의한 위치선, 중시선, 수평거리, 수평협각이 있는데 일단 이비엘과 브이엘엠을 활용한 것은 방위와 그 다음에 수평거리 두 가지겠죠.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나중에 평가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근데 요거는 팀별 평가니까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좀 어, 배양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볼게요. 자, 오늘 여러분 첫 시간인데 일단 이 정도로 하고 수업한 내용 그 필기를 이쁘게 하셔서 사진 찍으시고 영상 밑에다 댓글로 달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지금 했던 부분들 중에 모르는 부분 있으면 실시간 채팅으로 이야기하고 그렇게 할게요. 라이브는 종료하고 저기 반 삼 학년 항일반 채팅방 있죠. 거기서 질의응답 하시면, 아, 올리, 질의를 올리시면 제가 답을 할게요. 그리고 다 한 사람은 사진 찍어서 요 라이브 영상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제가 출석을 인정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온 사람이 열여섯 명 돼 있는데 지금 반 인원들보다 작아요. 그래서 댓글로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거 꼭 올려주고 마무리하기 바랍니다. 종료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음.